과일 야채 세척기, 은나노 초음파 세척, 철거 후 대리석 메꿈 작업입니다. 철거 전 준비한 대리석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공간을 쓸 수 있어요. 공간을. 부착 후 못 쓰.
그래도 다 이해를 하시네요, 이게.
아이고, 우리가 뭐 하도 많은 집을 가봐가지고 대한민국에 재미난 집들을 많이 가봤지.
네?
대한민국에 재미난 집을 많이 가봐가지고.
아, 그래. 되나 보네.
<laughs> 너무 직접적으로 그걸 얘기하면 큰일 나는데.
아니, 나 왜냐면 주변에도 외국 갔다 오는 들 많은데 사실은 노는 애들도 없어. 아주 굉장히 착한 청년이네.
그렇지. 근데 애 아빠, 애 아빠. 지금 다음 달 둘째가 태어나요, 지금.
아, 그럼 일 열심히 해야지.
에.
쫓아야지. 자기 꿈이 없으면 돈이라도 쫓는 게 나아.
보고는 웃어.
내가 우리 애들한테 말해. 야, 너.